오늘은 구독자 요청으로 떡볶이 맛집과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생고기 맛집 다녀왔습니다. 물론 찐맛집으로요. 안녕하세요. 니가먹는그집입니다. 오늘은 떡볶이와 생고기를 먹으러 가볼 건데요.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대구에 위치한 신전떡볶이 본점 방문을 요청해 주셔서 대구에서 저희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생고기 맛집과 함께 다녀왔습니다. 지난주에 다녀온 생고기 맛집도 맛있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곳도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희가 방문했으면 하는 맛집이나 메뉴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바로 출발하시죠. 먼저 방문해볼 곳은 신전떡볶이 본점입니다. 신전떡볶이는 1999년 대구 칠성점에서 시작해 현재 전국에 800개 이상의 가맹점을 운영 중인 대한민국 대표 떡볶이 프랜차이즈입니다. 특히 떡볶이 프랜차이즈 중 가맹점수 1위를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대단하죠. 또한 대구에는 신전뮤지엄이라는 공간도 운영 중인데요. 이번에는 구독자분의 요청에 따라 신전떡볶이 본점을 방문해봤습니다. 신전떡볶이 하면 매운 양념과 중독성 강한 맛이 가장 큰 특징이죠. 보통 떡볶이와 함께 각종 튀김, 김밥을 곁들여 먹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럼 본점은 뭔가 좀 다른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 먼저 신전떡볶이 본점의 위치와 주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착하시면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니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전떡볶이 본점의 영업시간은 휴무 없이 오전 10시 30분 오픈하여 오후 9시 30분까지입니다. 물론 프랜차이즈답게 배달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본점 외관을 보면 단번에 신전떡볶이 브랜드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강렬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장 내부는 프랜차이즈 본점답게 깔끔하고 정돈된 분위기입니다. 주문은 키오스크에서 해주시면 되는데 주문해야 하니 메뉴 같이 보시죠. 저희는 치즈 떡볶이 순한 맛에 비엔나와 메추리알 추가했고요. 오뎅, 만두, 통살 오징어 튀김과 신전김밥, 토스트, 쿨피스, 단무지 주문했습니다. 수저와 음료는 셀프바에서 직접 챙겨오시면 됩니다. 매장 안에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서 더욱 기대되는데요. 음식 나오기 전에 속에 기다리는 추천 맛집 최윤숙안동생고기 다녀오시죠.
여긴 저희가 적극 추천드리는 최윤숙 안동 생고기입니다. 저번 주 방문했던 생고기 맛집도 훌륭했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 역시 강력 추천할 만큼 자신 있는 곳입니다. 최윤숙 안동 생고기는 20년 넘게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이곳 본점뿐만 아니라 경산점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당일 도축한 신선한 생고기를 두툼하게 썰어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신선한 고기뿐만 아니라 풍성한 반찬과 친절한 서비스까지 더해져 현지인들 사이에서 이미 소문난 맛집입니다. 특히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대로 다양한 밑반찬이 푸짐하게 제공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저녁 시간대에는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인기 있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는 당연히 본점으로 방문했고요. 최윤숙 안동 생고기 본점 주소와 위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최윤숙 안동 생고기는 도착하시면 매장 앞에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친절하신 사장님께서 주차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4시 오픈하여 오전 1시 마감입니다. 매주 일요일은 휴무이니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내부 같이 들어가 보시죠. 깔끔한 매장 분위기가 눈에 띄는데요. 저희는 혹시라도 있을 웨이팅 피하기 위해 일찍 방문했고요. 주문해야 하니 메뉴 같이 보시죠. 저희는 생고기 중사이즈, 양지머리 중사이즈 주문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기본 안주로 도토리묵, 땅콩, 지포가 먼저 제공되었는데요. 사실 조금만 기다리면 놀랄 만큼 다양한 반찬이 한상 가득 차려지니 기대하셔도 좋다는 말씀 드리면서 신전떡볶이 본점 음식 식기 전에 같이 다녀오시죠. 여긴 다시 신전떡볶이 본점입니다. 주문 후 잠시 기다리니 저희 주문번호가 불렸고 바로 음식 받아왔습니다. 여러 가지 메뉴를 함께 맛볼 수 있어 기대가 컸는데요. 먼저 떡볶이 먹어봤습니다. 떡이 쫀득해 보이시죠? 저희는 순한 맛을 주문했는데도 살짝 매콤한 맛이 느껴졌어요. 맛있게 매운 수준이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살 오징어 튀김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봤는데요. 통살이라서 그런지 식감이 너무 좋고 국물과 잘 어울려서 좋았습니다. 치즈 떡볶이는 치즈가 쭉쭉 늘어나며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고요. 신전김밥도 한 입 먹어봤는데 역시 빨간 양념이 매콤하네요. 그 매운맛이 오히려 중독성 있는 감칠맛을 만들어줬습니다. 토스트가 먹기 좋게 잘려져서 나오는데 국물에 찍어 먹어보니 토스트의 달콤함과 떡볶이 소스의 매콤함이 너무 맛있게 어우러지네요. 튀김도 먹어봤는데요. 특히 만두튀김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튀김하면 빠질 수 없는 오뎅튀김도 쫀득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전 떡볶이를 배달로도 많이 주문해서 드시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치즈 떡볶이와 오뎅튀김이라고 하는데요. 주문하실 때 신전김밥도 꼭 추가해서 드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신전 떡볶이는 국내 떡볶이 프랜차이즈 최초로 HACCP 인증을 받은 곳인데요. 그만큼 위생과 재료관리에 철저해서 그런지 더욱 맛있게 느껴졌어요. 전체적으로 떡볶이 소스의 감칠맛이 강해 중독성이 있었고요. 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곳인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메뉴를 맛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음식 기다리고 있는 최윤숙 안동 생고기 다녀오시죠. 다시 최윤숙 안동 생고기로 돌아왔습니다. 조금 기다리니 사장님께서 푸짐한 한 상을 들고 오셨는데요. 반찬 가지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나온 반찬 그릇수만 양념장을 제외하고 무려 22가지입니다. 게다가 아직도 더 나올 게 남았다니 정말 놀랍네요. 특히 양념장도 이렇게 넉넉하고 깊은 그릇에 담겨 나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니 드디어 생고기 도착했습니다. 두툼하게 썰려서 나왔고 신선함이 한눈에 느껴지시죠? 곧이어 양지머리도 바로 도착했는데요. 양지머리를 주문하시면 오드래기도 함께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 차례인데요. 반찬이 너무 많아서 한 화면에 다 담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굵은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이 들어간 양념장이 고소한 풍미를 극대화시켜주는데요. 생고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물론 소주와 함께요. 생고기 한 점 푹 찍어서 한 입 먹어봤는데요. 양념장과 생고기의 조합이 환상적이었습니다. 입안 가득 고소함과 감칠맛이 퍼지면서 술을 부르는 맛이었어요. 그리고 먹는 도중 소고기국과 오뎅탕도 추가로 나왔습니다. 소고기국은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이었고요. 이제야 비로소 모든 음식이 다 나온 것 같네요. 기본 반찬들도 솜씨 좋은 손맛이 느껴질 만큼 맛있어서 하나하나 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이어서 양지머리 한 점 소금에 찍어 먹어봤는데요. 고소한 한우 기름 향이 입안에서 퍼져서 너무 맛있네요. 오드래기도 식감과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다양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두 가지 메뉴를 주문했지만 하나만 주문하셔도 이렇게 푸짐한 한 상이 차려지는데요. 이 정도면 강력 추천할 만하지 않습니까? 여긴 메뉴 특성상 안주이다 보니 술을 당연히 드셔야 하는데 속을 든든하게 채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시면 조금 가음할 수 있으니 그 점만 주의해 주시고요. 반찬 하나하나 정말 맛있어서 너무 기분 좋게 먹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신전떡볶이 본점부터 최윤숙 안동 생고기까지 정리하러 가시죠.
잠시 다시 돌아온 신전떡볶이 본점입니다. 신전떡볶이는 800개 이상의 가맹점을 자랑하는 떡볶이 프랜차이즈 1위로 기본 이상의 맛을 자랑합니다. 떡볶이와 김밥은 감칠맛이 뛰어나고 중독성이 강해서 한 번 먹으면 계속 생각나게 되죠. 매운맛이 특징이지만 누구든지 부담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배달로도 많이 즐기시지만 대구를 방문하시면 신전뮤지엄이나 본점을 직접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맛있게 먹고 총 22,800원 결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윤숙 안동 생고기입니다. 이곳은 짧게 소개하기 아쉬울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 경험이었고요. 다양한 반찬이 나오는데 메인 메뉴부터 반찬까지 전부 다 맛있었습니다. 특히 생고기와 양념장 조합이 정말 훌륭했고요. 소고기국도 속을 따뜻하게 풀어주어 한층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유튜브 시작 전에도 한 번씩 방문하던 맛집인데 저는 곧 또 방문할 계획이고요. 기분 좋게 배 터지게 먹고 총 12만 5천원 결제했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신전떡볶이 본점을 방문하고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맛집 최윤숙 안동 생고기까지 다녀왔는데요. 두 곳 모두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신전떡볶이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프랜차이즈인데 본점이라서 그런지 정말 더 맛있게 느껴졌고요. 지금 출출한 시간이라면 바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윤숙 안동 생고기는 저희가 적극 추천하는 맛집 중 하나이고요. 한번 방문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맛과 서비스, 양까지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오늘은 맛대 맛이 아닌 맛과 맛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소개드렸으면 하는 맛집이나 메뉴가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니가 먹는 그 집이었습니다.